안녕하세요. 어썸코인입니다. 오늘은 솔라나 최근 소식에 대해 살펴볼 건데요. 우선 영상 보시기 전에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보시면 코인 정보 공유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어썸코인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정보를 공유 중이오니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함께 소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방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두나무 블록체인 기술 자회사 람다 256이 자체 블록체인 루니버스에 솔라나를 연동한다고 합니다. 솔라나를 시작으로 multi-chain 지원을 확대해 나간다는 계획인데요. 박재현 람다 256 대표는 22일 부산항 국제전시 컨벤션센터에 개최된 업비트 개발자 컨퍼런스 2022 세션 발표를 통해 이 같은 내용이 포함된 루니버스 3.0 계획을 밝혔습니다. 람다 256은 루니버스 3.0 업그레이드를 통해 웹3 비즈니스에 맞는 미들웨어를 제공한다는 방침이고 multi-chain API, 노드 서비스, wallet 서비스 부분에서 지원을 강화한다는데요. 솔라나 재단과 협업을 통한 생태계 확장도 준비하고 있고 람다 256은 자체 블록체인 서비스 플랫폼 루니버스에 솔라나를 연동함으로써 솔라나의 한국 시장에서의 노드 서비스, 컨설팅, 커뮤니티 지원 등 기술 협업을 통해 양사의 웹3 multi-chain 서비스 확장에 기여할 계획입니다. 솔라나 재단의 매트 소그 product 및 파트너 개발 총괄은 람다 256과 파트너십을 통해 한국 프로젝트를 onboarding해 나갈 예정이라고 밝혔고, 박재현 람다 256 대표는 솔라나 재단과의 협업을 국내에서 가장 큰 블록체인 행사인 UDC 2022에서 발표하게 되어 기쁘다면서 루니버스를 통해 솔라나 생태계에서 손쉽게 블록체인 서비스 개발이 가능하도록 지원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날 솔라나가 수천 개의 transaction이 처리되고 있고 초당 수백만 transaction도 구현이 가능할 것으로 보임에 따라 솔라나 2.0은 필요 없다며 최적의 개발자 환경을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매트 총괄은 솔라나는 on-chain 초당 거래량 TPS가 4천에서 6천까지 나오고 user 애플리케이션 역시 활발해 다양한 개선이 이뤄지고 있어 솔라나 2.0이 필요 없다며 개발자와 관련해서도 개발자의 역할이 아주 중요한데 개발자가 솔라나 생태계와 연계한 경험을 손쉽게 할 수 있는 게 솔라나 생태계의 강점이고 많은 생태계 참여자들은 솔라나의 저렴한 거래 수수료를 강점으로 보고 솔라나를 이용한다고 말했는데요. 이어 개발자 경험과 관련한 다양한 환경도 솔라나에서 제공하고 있다며 개발자 리소스와 관련해서는 가장 최근에 솔라나 행사에서 18,000명 정도의 개발자가 모일 정도로 개발자 환경이 크다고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한편 이더리움의 주요 라이벌인 솔라나가 2분기 1일 거래에서 이더리움을 추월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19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가 블록체인 분석 플랫폼 난센 분석을 인용해 지난 2분기 솔라나 네트워크의 일평균 on-chain transaction 수가 지속 증가하고 있다며 실제 4월과 6월 사이 이더리움의 1일 거래 100만 건을 훌쩍 뛰어넘는 4천만 건 이상에 달했다고 전했는데요. 해당 매체에 따르면 투표에 의한 transaction은 해당 분석에서 제외됐고 망고마켓 세럼 등 탈중앙화 거래소, oracle 네트워크인 스위치보드가 transaction 급증에 기여했으며 난센은 솔라나 네트워크의 성장이 GameFi, DeFi, 대체불가 토큰 생태계 자금 지원 프로그램들의 영향일 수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솔라나는 올해 네트워크 문제들이 많아 불신하시는 분들이 꽤 계실 텐데 이더리움보다 구축 역사가 짧아 초창기 다른 레이어 1 네트워크보다 불안정성을 보였지만 현재는 많이 강화된 상태이며 실질적인 사용자 수에서도 이더리움과 같은 상위 생태계와 격차를 좁히게 됐고 현재 솔라나가 이더리움 다음으로 NFT 시장이 가장 활발하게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솔라나는 NFT 태그를 이용해서 지갑 다운 없이 바로 NFT를 받을 수 있는 프로토콜을 개발 중이고 내년 1월 중 출시되는 스마트폰 사가도 있는데 사가는 솔라나 랩스의 계열사 솔라나 모바일이 만든 웹3용 플래그십 안드로이드 모바일 기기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폰을 출시하는 건데요. 1차로 미국과 유럽 전역에 출시하고 이후에 국내로 출시한다고 하죠. 이렇게 솔라나는 한국의 웹3 생태계 조성을 위해 지난 6월 1200억 원 규모의 펀드를 조성하기도 했고 NFT 시장 역시 이더리움 다음으로 활발하며 국내 시장에서의 다수의 협업으로 국내 시장에서 생태계를 확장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하지만 시장은 언제든 변동성이 있을 수 있으니 저희 채널 통해 최신 이슈들 살펴보면서 움직이시는 걸 추천드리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보시면 코인 정보 공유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어썸코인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정보를 공유 중이오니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함께 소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영상은 투자 판단의 참고용이며 투자 판단은 개인의 몫이므로 신중한 판단으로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